말씀톡톡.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제십칠 장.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다푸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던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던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놀라운 은혜와 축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 또 명절 두 번째 날, 아, 또 말씀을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어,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좀 살펴보면 이제 므낫세 자손과 에브라임 자손이 지파가 어, 땅을 분배받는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후반부에 보면 음, 요셉 자손이, 특별히 에브라임 자손이었던 것 같아요. 에브라임 자손이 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어, 우리에게 땅을 좀 더 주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수도 많았고 강성했기 때문에 어, 땅이 어, 부족하다. 우리는 두 지파인데 땅을 이 정도밖에 안 주면 안 된다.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되죠. 어, 뭐 땅이 므낫세 지파에게 동편에도 있었고 서편에도 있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다 차치하고, 어, 그때, 어, 여호수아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요셉 자손이 이르되, 어, 십팔 절에 보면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어, 여호수아와 갈렙, 어제까지 나누었던 갈렙 두 사람 모두 참 개척자 정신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어, 오늘 땅을 더 달라고 이야기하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에브라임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저 산지를 가서 너희가 스스로 개척하라. 스스로 개척해라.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인데 어, 여호수아가 가졌던 어떤 뭐랄까요? 기득권이라 그럴까요? 당시에 뭐 누구도 토를 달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였으니까 어, 사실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었던 기득권이라는 건 어, 상당했을 겁니다. 그 당시에. 어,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요셉의 자손들, 요셉의 지파는 또 장자와 같은 명분을 가지고 있는 지파들 아니었겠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사실 인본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에브라임 지파에게 땅을 더 불하하고 싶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여호수아가 그런 인본주의적인 방법을 쓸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선택한 방법은 뭐냐? 지금까지 그 삶을 이끌어왔던 그 체질에 맞게 개척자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가서 개척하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여기에서 참 리더의 면모 하나를 보게 되는데, 리더뿐만이 아니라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한 참 중요한 요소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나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내가 가질 수 있는 것까지 포기하면서 예, 개척하고 어, 포기하면서 내가 어, 전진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사람들이고 공동체를 이롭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목사가 목사가 가진 기득권만을 누리려고 한다면 그 공동체는 절대 잘 될 수 없습니다. 장로가 장로가 가진 기득권만을 누리려 한다면, 집사가 권사가 자신들이 가진 기득권만을 누리려고 한다면 절대 그 공동체는 잘 될 수 없습니다. 예, 기득권을 가진 것도 사실은 없기는 없습니다만은 그렇게 직분 있는 자들이 더 내려놓고 양보하고 어, 내가 손해볼 테니 나는 새롭게 도전하겠습니다 라고 할 줄 아는 그런 자세가 있을 때 어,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에브라임 지파에게 가서 너희들이 산지를 정복해라. 그 말을 할 때 어, 많은 핑계거리가 있었죠. 철병거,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청동기 문명, 어, 가나안 족속들은 철기 문명. 이거는 게임이 되지 않는 전쟁입니다. 두려운 요소죠. 예. 힘든 거 생각하기 시작하면 핑계가 오만 가지가 나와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 다 제거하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이겨, 이기게 하실 것이고 쫓아내게 하실 것이다. 그것 붙잡고 나아갔을 때 그들이 승리의 걸음을 걸어갔던 걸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우리가 그 사명을 피하기 위한 핑계거리는요, 오만 가지를 다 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핑계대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여서 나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길을 열어주시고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 되시고 오늘 첫날인데 올 한 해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복된 한 해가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